안녕하세요. 민타일 시공팀장 나규범입니다. 오늘은 이제 서울 아파트 어딘가 왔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오늘 공사 내용은 화장실 이제 덧방 하나, 본드바이 덧방 하나, 주방은 이제 모자이크 타일인데 벽 상태가 원체 안 좋아가지고 이 석고를 안 쳐가지고 저희가 지금 석고를 지금 작업을 해놓고 모자이크를 이제 붙일 거예요. 그 모자이크랑 현관은 이제 단순하게 이제 들어가지만 좀 깔끔하게 이제 좀 되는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그냥 재밌게 잘 봐주시고, 그리고 이번에 댓글에 보면은 저번에 우리 이제 신축 현장에서 바닥 폴리싱 깔 때 이제 우리가 실험을 했을 때 보니까 이제 뭐 흔들어서도 붙인다 하고, 흔들은다고 해도 그게 꼭 정답은 아니고 정답이라고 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. 근데 그것도 한번 저희가 다시 이제 어 이번에 이제 기회 될 때 이제 바닥 할 때 한번 저희가 흔들어서도 시공을 하는 거를 한번 붙여놓고 그것도 한번 시험을 한번 해볼게요. 접착력도. 일단은 이렇게 일단 잘 봐주시고요. 늘 이렇게 어, 구독해 주시고 감사하고요. 네, 좋아요, 어, 알람 설정 해주세요. <laughs> 그렇잖아요. 어, 이게, 이, 이게 힘들면은 한 방향으로 그냥 내려, 처음에.
아, 이렇게.
그리고 나중에 이게 되면은 이제, 어? 이게 되면은 나중에 이제 옆으로도 하고, 그거는 네 자유자재로 하고. 무조건 바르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, 이 면이 이렇게 바르다 보면은 울퉁불퉁 들어간 데 있고 나온 데 있잖아.
네.
그러니까 그걸 면을 일정하게 만든다 생각으로 이렇게 옆으로 하라는 거예요, 형이. 이 면을 평평하게 만든다는 느낌. 무슨 말인지 알지?
네.
대체적으로 아예 못 바르진 않아. 그리고 이제 작은, 큰 타일은 상관이 없는데 작은 타일들은 이 코너까지는 다 와야 돼. 바를 때. 무슨 말인지 알지?
네.
어? 나중에 안 그러면 찍어 붙이는 현상이 난다고. 레이저랑 레이저 다리 가까워.
좀 재봤어요. 아까 쟀을 때는 좀 달라가지고.
아유, 할 때는 맨손으로 붙여. 웬만하면. 어휴, 레이저 크다.
음, 멀리서 봐도.
다 됐으면 일로 와.
들어봐, 형님이 오래.
이쪽, 이쪽 밑에 부분만 발라. 발라, 발라가지고, 이 맞춰서 자른 거 있지?
네.
어, 자른 거 해가지고 붙여. 거기 안 좋으니까 이렇게 바르면서 면하고 같이 보면서 발라요.
네.
대경아, 너 가르쳐줄 때도 더 다상하게 가르쳐준 것 같지 않냐?
좀 차별이 있는 것 같아요.
그치?
지랄을 해요.
<laughs> 아니야, 옆에 이렇게 들어가서 같이 붙인 적이 없던 것 같아, 대강이하고는.
사장님 달, 달라졌어요.
그치?
예전에.
있잖아, 애정이 세민이한테로 넘어간 것 같아. 사장님이 세 사람을 좋아해.
일 대일.
이거 웃기라고 하는 소리 아니야, 세민아?
아, 네.
사장님이 어, 새로운 사람이 오면 그 사람한테 많이 집중해. 그래서 그러니까 그 친구한테 맞춰서 기본적인 거를 우선은 많이 습득하게 해줘야 되잖아. 그 부분을 많이 신경 써.
네.
그러다 보니까 많이 부르고 옆에 많이 데리고 계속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얘기 더 많이 하고.
아니, 구사비 꼽지 말 걸 그랬어.
타일 자체가 좀 넓어 보이게 나오네.
라인이, 라인이 이제 파도야.
어.
이렇게 파도 쳤어. 매지 라인이.
어, 잘라냈어.
그지? 옆에 본드 먹는데.
네.
이것도 이렇게 옮기면은 아무것도 안 해.
음, 달라. 어머, 진짜.
<laughs> 예, 끝.
끝에는 딱 맞고 가운데는 라운드가 더 크구나.
아. 이거, 이걸 매지 조절해. <laughs> 괜찮은데? 이거 좋은데? 매지 간격 조절되고. 이게 무매지로 가야 되는데 막내랑 같이 붙이니까 이걸 무매지로 할 수가 없어. 나중에 안 맞아버릴까 봐.
그 다행이지, 매지가 회색이라서.
무매지로 가면, 근데 아직 얘가 열심 맞히는 거에 감이 없으니까 자꾸 연습을 해야지.
음.
그래야 이, 아, 구삽이 안 꼽아도 맞힐 수가 있지. 왜냐면 이 상판 어쨌든 일정하게 나와야 되니까 두께가. 근데 요즘에 지금 원래는 실을, 실을 걸어서 반듯하게 해갖고 가로방 해가지고 떠바리 하듯이 똑같이 실을 내리는 게 맞는 건데 요즘은 레이저가 있잖아. 그러니까 굳이 그럴 필요가 없어. 이 젠더 이 폭만 똑같이 일정하게 나오면 되거든.
보통 젠다이 폭이 십일, 그러니까 십 전, 얇으면 십 전짜리도 있는데 보통 십일 전짜리를 많이 써.
음, 업체에서 많이 그렇더라고.
보통 대부분 십일 전짜리를 많이 써. 어차피 다 주문 제작이기 때문에 이제 내가 이제 그 선에서 최대한 이제 떠바리를 할 수 있는 그 밥 두께가 나와야 돼. 그 밑에는 너무 얇고 거의 맨발 왼벽이야.
음,
어? 얇아. 그리고 위는 너무 두꺼워. 또 보통 대부분이 그래. 조적사는 사람들이. 그래서 나는 최적화되게 그래서 좀 이쪽은 얇은데 여기, 여기를 붙이기 위해서 조금 최대한 얇게 띈 거야. 뭐 특별한 거는 없어. 그냥 기준선 잡을 때 이, 이 육백 전이면은 육백이 딱 맞아서 너무 얇아가지고 한 장으로 하기 뭐 해가지고 이걸 반을 나눈 거야.
음, 그래, 처음부터,
음, 안 그랬으면은 이에스에스알 기준으로 원장 하나를 붙이면 좋긴 좋은데 그게 쉽지가 않네. 그래서 반을 나눴어.
네.
어우, 씨, 파리가 날라댕겨.
그러니까.
반 잘라서 붙여? 나 사장 여기 밑에.
센터 아니 아니 이쪽에서 우측에서 먼저.
우측에 돼.
어.
아,
아, 위에 미장 한번 해야 되는데?
네, 미장해주세요.
다 빼시고.
다 빼시고.
아까 사물통 빼.
아홉 박스였어, 타일. 어, 기억하고 있어. 부족한 빨리 얘기해줘. 저기 인천에서 와야 된다?
세바 장수를.
그 신용타일에서 온 거래.
음.
안성동에 있는 거. 아, 있잖아, 오픈하니까 그래가지고 에스엠아이티보다 패키지로 하는 게 보험료가 더 높아. 사고, 평균 사고율 그런 게 들어가는 거야. 보험료에는. 내 사고율 아니고 전체 평균 사고율.
네. 그러면은 만약에 뭐라 해야 되지? 소나타를 타고 사고를 많이 내는 게 억울한 거 아니에요?
그치? 억울하지? 근데 말하자면 내, 내 나이가 오십 살이잖아. 오십에 건강보험 같은 걸 가입할 때 많은 사람들이 오십 먹은 사람들이 보험료를 수, 보험금 사고 하시는 거야.
한 번 있어요. 그때 차 두 대 봐가지고
아, 어디
등길에 미끄러졌는데 한 한 대 쳤는데 멈추지 않고 그냥 또 하더라고요. 네.
쭉 했구나.
왜 하필 이런 거 좋은 거 쓰냐? 안 좋은 거 쓰지. 닦을 때는.
내가 이거 좀 힘 좀 줄이려고 이걸로 쓰라고 했어.
그래서 다 죽었어.